찢을까요?
그러네. 나도 돈이 올랐어. <laughs> 난 돈이 올랐어. 요건 내가 그날 그 얘기했던 서류.
어? 무슨 소리요?
그거고,
변호사? 아닌가?
뭐 변호사라고 서류.
요거 얘기하고 내가 너한테
어머.
어?
생각 정리해서
이혼 서류야?
진짜?
얘기해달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생각 정리가 됐나?
어머. 합의? 이혼?
아유, 저기까지 가셨네요.
어.
어.
근데 무슨 생각으로 간 거야?
이 생각하고 가기는 거기까지 간 거지 내가.
그러니까 가서 상담 좀 받고 오지 그랬어.
내가 거기까지 간 거지. 없어. 아니, 아무것도 없어. 접수원 말고는 아무도 없더라.
다음엔 내가 한번 가봐야 되겠네.
그래요.
응, 그래.
응.
잘 살아봅시다.
그래요. 지금처럼 잘 살아보려.
알았어. 나도 계속 노력해볼게. 노력할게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 안 돼. 그럼 힘들어. 지쳐. 그냥 이런 생각 상대방이 갖는구나. 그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응,
그러면 좀 덜 스트레스 받으니까. 그럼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. <laughs> 알았어.
응.
그래.